지금 전 세계 트로트 팬들이 떠들썩하다. 현역가왕이의 일본 팬들이 직접 선정한 칠 위 터키리라 엠브이피가 공개되면서 그동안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결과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 과연 일본 팬들이 가장 사랑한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 한국과 일본 팬들의 선택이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다는 사실 상상도 못했을 것이다. 칠 위부터 일 위까지 이 놀라운 순위를 지금 공개한다. 칠 위 나태주, 태권트롯의 혁신. 일본에서 미친 반응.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트로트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아티스트가 바로 여기 나태주다. 현역가왕이에서 일본 팬들이 뽑은 칠 위에 오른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나태주는 바로 태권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창조하며 일본 팬들을 열광시킨 무대의 주인공이기 때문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다. 그야말로 하나의 공연, 예술 작품처럼 펼쳐진다. 일본 아이돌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퍼포먼스와 스토리텔링. 나태주는 이 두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시켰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태권도와 트로트의 조화는 일본 팬들에게 전례 없는 신선함을 안겨주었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강렬한 동작과 역동적인 안무로 관객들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드라마 같은 감동을 느꼈다. 그의 무대는 이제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잡았다. 유튜브에서 칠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퍼포먼스는 에스엔에스, 특히 틱톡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았다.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나태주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그의 안무를 따라하는 영상들이 퍼져나갔고 팬카페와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태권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는 이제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를 둘러싼 팬덤은 날로 확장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는 그를 단순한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닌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한 아티스트로 평가하고 있다. 나태주는 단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독창적인 비주얼과 에너지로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일본 전통 무술인 태권도를 활용한 점이 특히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가 그는 일본에서의 인기뿐만 아니라 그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키고 있다. 무대의 열정, 퍼포먼스의 역동성, 그리고 신선한 무대 연출. 나태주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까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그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그가 만들어낼 태권트롯의 미래 때문이다. 나태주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혁신자, 무대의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으며 일본 무대에서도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계속해서 큰 반응을 일으킬 것이다. 그렇다면 앞으로 나태주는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 어떤 반향을 일으킬 것인가? 그의 무대가 만들어낼 새로운 역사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간다.
나태주, 그 이름만으로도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힐지 그 경로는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육 위 에녹, 트로트와 뮤지컬의 만남. 일본에서 극찬 쏟아지다. 에녹, 그의 이름이 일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에녹은 트로트를 넘어 트로트와 뮤지컬의 경계를 허문 아티스트로 일본 팬들을 사로잡았다. 바로 그가 육 위에 올랐다. 하지만 그 순위는 단순히 숫자로 치부될 수 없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일본에서 그에 대한 사랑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 에녹의 진정한 강점은 바로 뮤지컬과 트로트의 완벽한 결합이다. 일본은 세계적인 뮤지컬 시장을 자랑하며 공연 예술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은 나라다. 이런 일본에서 에녹의 무대는 충격적인 반응을 얻었다. 뮤지컬의 감동을 트로트의 에너지와 결합한 그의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 상상도 못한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전했다. 그의 공연 영상은 일본에서 육백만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하며 트로트에 익숙하지 않은 젊은 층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다. 그가 보여준 감정 표현은 일본에서 매우 중요한 평가 요소인 섬세한 감정 전달을 완벽하게 충족시킨 것이다. 에녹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한 곡 한 곡이 마치 연극처럼 펼쳐지도록 감정을 연기하며 노래를 부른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몰입감은 그야말로 감정의 연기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일본 팬들은 그의 무대가 노래가 아닌 한 편의 드라마 같다고 평가하며 그를 트로트계의 레미제라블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이 칭찬은 그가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음악과 이야기가 하나로 결합된 예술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의미다. 에녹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일본의 클래식한 엔카 스타일과 그의 감성 트로트는 놀라운 시너지를 일으키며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을 가능성을 보여준다. 특히 그가 펼치는 무대는 일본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뮤지컬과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까지 사로잡고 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감동을 주며 일본의 음악 시장에서 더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무엇보다도 에녹의 팬덤은 급성장하고 있다. 일본 팬카페 가입자 수가 두 배 이상 증가했으며 일본 트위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무대에 대한 언급이 끊이지 않는다. 그의 무대가 일본 트위터에서 트렌드로 떠오를 정도로 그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이다. 이제 일본에서 에녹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로 자리잡고 있다.
그가 일본에서 어떤 새로운 반향을 일으킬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일본 트로트 시장의 뮤지컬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소개하는 혁명적 사건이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일본 팬들에게 뮤지컬의 감동을 트로트의 전통과 결합시켜주는 매개체로 앞으로도 큰 인기를 끌며 전 세계적인 트로트 팬들을 더욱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된다. 그가 일본 무대에서 펼칠 다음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진다. 오 위 진해성, 감성의 진수. 일본 팬들의 사랑을 받다. 진해성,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을 압도하는 감동의 물결을 일으킨 아티스트다. 일본 팬들이 직접 선정한 현역가왕이 칠 터키리라 MVP 명단에서 오 위를 차지한 진해성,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혁명적이었다. 화려한 무대 장치 없이도 그의 목소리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을 가졌다. 그의 노래는 마치 하나의 서사를 담고 있는 예술 작품처럼 깊은 여운을 남긴다. 일본에서는 전통적인 감성적인 트로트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다. 그만큼 진해성의 스타일은 일본의 전통적인 가요인 엔카와 닮은 점이 많다. 특히 그의 감미로운 저음과 부드러운 창법은 일본 팬들에게 친숙한 매력으로 다가갔다. 일본 팬들은 그를 한국의 미소라, 히바리라 부르며 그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감동을 느낀다고 입을 모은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다. 그는 관객에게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다. 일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음악을 불필요한 화려함 없이도 깊은 감동을 전하는 가수라며 극찬이 쏟아졌다. 특히 그가 일본의 팬들 사이에서 사랑을 받으며 그들의 언어로 가사를 번역해 공유하는 문화적 교류까지 이루어졌다. 그의 공연 영상은 일본에서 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그동안 일본 트로트 커뮤니티에서 진해성의 무대에 대한 반응은 단연 최고였다. 목소리 하나로도 이야기를 전하는 가수라며 그에 대한 찬사는 끝없이 이어졌다. 이처럼 그의 음악은 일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으며 점점 더 많은 팬들이 그를 찾아가고 있다. 또한 진해성의 음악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감성 팬들에게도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다. 일본에서는 감성적이고 잔잔하면서도 강한 여운을 남기는 스타일의 음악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진해성은 바로 그 기대에 부응하는 가수다. 그가 일본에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 이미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에 깊이 빠져들고 있기 때문이다. 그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감동적인 무대는 앞으로 일본 무대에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반향을 일으킬 것이다. 진해성, 그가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장을 열어갈지 그의 미래가 정말 기대된다.
이제 그가 어디로 향할지, 그의 감성 트로트가 일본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두가 지켜보고 있다. 사 위 강문경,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 강문경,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고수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시키며 일본 팬들마저 열광하게 만든 놀라운 예술가다. 일본 팬들이 뽑은 현역가왕이 칠 터키리라 엠브이피에서 사 위를 차지한 강문경은 그야말로 트로트의 진수를 전 세계에 알린 인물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닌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다가왔다. 강문경은 일본 전통 가요인 엔카와 닮은 서정적이고 애절한 감정을 담아내며 일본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담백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창법은 일본 팬들의 감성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으며 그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으면서 젊은 팬들까지 사로잡았다. 그의 공연 영상은 일본에서 무려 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강문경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일본 트로트 팬들은 그를 트로트의 품격을 보여주는 가수라고 극찬하며 강문경의 음악이 한국과 일본의 전통음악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그의 세련된 음악적 해석과 정갈한 무대 매너는 일본에서 더욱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일본 음악 커뮤니티에서는 강문경의 무대를 한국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무대라고 평가하며 그의 스타일이 일본의 엔카 팬들에게도 사랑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예상을 내놓고 있다. 일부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을 접한 후 한국어 가사 공부를 시작할 정도로 강문경의 음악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의 공연을 본 팬들 사이에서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그가 전달하는 감정에 몰입하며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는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다. 이제 강문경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으로 재해석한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일본을 비롯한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강문경의 트로트는 그저 음악을 넘어서 한 곡 한 곡마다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는 힘을 지니고 있으며 그의 영향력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는 더욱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강문경이 일본을 포함한 해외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반향을 일으킬지 그가 만들어낼 혁신적인 무대에 대한 기대가 끊이지 않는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전 세계 팬들에게 강문경이 선사할 놀라운 음악의 여정, 그가 일본 무대에서 펼칠 활약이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다. 삼 위 환희, 감성 폭발. 일본에서 더욱 빛나다. 트로트의 세계에서 환희라는 이름을 모르는 이가 있을까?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감정을 폭발시키는 예술이다.
일본에서 그가 기록한 성과는 말 그대로 경이적이다. 일본 팬들이 선정한 현역가왕이 엠브이피 삼 위, 그가 쓴 또 하나의 전설적인 이정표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환희는 트로트 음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감성적 전달력을 완벽하게 구현해낸 아티스트로 그 어떤 퍼포먼스와 무대 연출을 넘어서 목소리만으로도 관객의 심장을 쥐고 흔든다. 일본에서 그가 보여준 가창력은 단순히 노래라는 틀을 넘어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관객을 몰입시키는 마법의 힘을 지니고 있다. 일본 음악 시장에서는 감성적인 표현과 드라마틱한 전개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데 환희는 바로 그 모든 요소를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풀어낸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로서 각 곡마다 극적인 이야기와 감동을 선사한다. 일본 팬들은 그의 공연을 한 편의 영화처럼 다가온다라고 극찬하며 그의 목소리만으로도 내면 깊숙이 감동이 전해지는 놀라운 경험을 했다. 그가 일본에서 기록한 유튜브 조회수는 단순히 고작 삼백만 회가 아니다. 그는 평균 삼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 마법 같은 무대는 일본 전역을 휘몰아쳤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환희의 공연 영상이 수없이 공유되며 환희 감성 폭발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일본 트위터의 트렌드에 오르내리기 시작했다. 그의 무대가 트렌드에 오르는 모습은 그가 일본에서 얼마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대목이다. 이와 같은 환희의 팬덤은 급격히 성장했고 그의 팬들이 주도하는 커뮤니티도 점차 활발해졌다. 일본 내에서 환희의 존재감은 그저 가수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감정을 전하는 예술가로 바라보고 있으며 그의 창법이 일본 팬들에게 매혹적인 이유는 바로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감정선을 표현하는 그의 능력 때문이다. 앞으로 환희가 일본 무대에서 펼칠 행보는 어떤 모습일까? 그의 감성적이고 섬세한 보이스는 앞으로도 일본 팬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사로잡을 것이다. 그의 음악은 이미 트로트를 넘어서 일본 음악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다. 과연 환희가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도 어떤 새로운 반향을 일으킬지 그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환희의 음악을 듣는 순간 우리는 모두 같은 감동을 공유하게 된다. 그리고 그 감동은 일본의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회자될 것이다. 이 위 신유, 절제된 감정 표현의 마법. 신유, 일본 팬들이 선정한 현역가왕이 칠 터키리라 엠브이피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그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일본의 트로트 팬들이 왜 그토록 신유의 목소리에 열광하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파헤쳐보자. 일본에서 신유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감정을 전하는 진정한 예술가, 바로 트로트계의 젠틀맨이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그만의 독보적인 감성을 지닌 가수다. 신유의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나 과장된 연출 없이도 오직 목소리 하나로 강력한 감동을 선사한다.
일본의 트로트 팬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바로 신유의 그런 절제된 감정 표현이다. 일본에서는 종종 과장된 감정보다는 섬세하고 정교한 감성 표현을 선호하는데 신유는 그 점에서 완벽한 화음을 이룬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잔잔하게 마음을 울린다. 일본 전통 가요인 엔카와 유사한 정서를 담고 있어 일본 팬들에게는 더욱 친숙하면서도 깊이 있는 매력을 전하고 있다. 특히 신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우아한 무대 매너는 일본에서 품격과 우아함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일본 팬들은 그의 목소리가 잔잔하지만 강한 여운을 주는 시시 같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이와 같은 평가가 바로 신유가 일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이유다. 뿐만 아니라 신유의 공연 영상은 일본에서 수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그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특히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무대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며 일본 내 팬들의 빠른 확장에 큰 기여를 했다. 팬미팅 티켓은 몇 분 만에 매진되었고 팬들의 열렬한 지지는 그를 트로트계의 젠틀맨이라 부를 만큼 뜨겁다. 그의 음악은 이제 일본에서도 깊이 자리 잡고 있다. 일본 팬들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노래로 감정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로서 신유를 인정하고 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감동적인 스토리를 풀어내는 예술 작품으로 변모했다. 신유는 음악을 통해 감정의 깊이를 더하고 그 진심이 일본 팬들의 마음에 깊이 각인된 것이다. 그렇다면 신유의 미래는? 일본의 트로트 시장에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가능성은 충분하다. 그의 잔잔하면서도 강렬한 감성은 일본의 고유한 음악 문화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그가 일본에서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준다. 앞으로 그의 무대가 일본에서 어떤 새로운 반향을 일으킬지 그가 만들어낼 감동적인 음악의 여정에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일 위 박서진, 트로트의 황태자. 박서진, 그가 바로 일본 팬들이 선정한 현역가왕이 엠브이피 일 위의 주인공이다. 그의 이름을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감미로운 저음, 폭발적인 감정 표현, 그리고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를 예술로 승화시킨 진정한 아티스트다. 박서진의 음악은 그 어떤 장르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깊고 섬세하다. 일본 팬들이 그를 선택한 이유는 단 한 가지. 그의 음악은 마음을 울리는 드라마처럼 감동을 선사한다는 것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한 편의 영화처럼 감정을 전달하며 그의 목소리 하나로 모든 것을 표현한다. 일본 팬들은 그를 마음을 울리는 트로트의 황태자로 인정하며 그의 공연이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다가온다고 극찬하고 있다. 특히 박서진의 창법은 일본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일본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담아내는 가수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박서진은 이 스타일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바람 속에서 울려 퍼지는 한 줄기 빛처럼 강렬하면서도 부드럽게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일본에서는 그의 무대를 두고 노래로 감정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라고 평가하며 그의 무대가 완전히 새로운 트로트의 장을 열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그의 유튜브 조회수는 일본에서 일천만 회를 넘어섰고 트위터에서는 실시간으로 그의 공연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를 정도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박서진의 팬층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팬을 넘어 일본 내에서도 빠르게 확장되고 있다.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팬들이 한국어 가사 공부를 시작하고 그가 부른 트로트의 감동을 느끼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그의 음악이 얼마나 깊은 감동을 주는지를 보여준다. 그가 일본에서 차지한 일 위는 그 자체로 대단한 성과다. 박서진은 일본에서 트로트계의 젠틀 트로트의 대표 가수라는 별명을 얻으며 일본 팬들로부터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히 한 나라의 스타가 아닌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그가 펼칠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다. 박서진의 다음 무대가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그의 음악이 또 어떤 세계를 열어갈지 정말 기대되지 않는가? 지금 이 순간에도 일본, 그리고 전 세계에서 박서진의 무대가 끊임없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박서진, 그가 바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이 순간 명백히 증명하고 있다. 현역가왕이의 일본 팬들이 선정한 칠 터키리라 엠브이피는 그동안 한국과 일본 트로트에 대한 선호도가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다. 일본 팬들은 감성적이고 섬세한 감정 표현을 중요시하며 화려한 무대 연출과 스토리텔링을 더욱 중시한다. 한국 팬들의 선택과는 전혀 다른 양상이다. 이러한 차이점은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각국의 문화적 특성과 취향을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증명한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트로트 스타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일본에서 사랑받은 가수들은 앞으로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까요? 그들의 다음 무대가 더욱 궁금해지지 않나요?